조금 늦긴 했지만 작년, 재작년 사회평신도부 또 임원으로 수고하시느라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충북연회 위해서 수고해 주시고 섬겨주셔서 물론 늦었지만 감사를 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더 감사한 건 어, 그게 그냥 그렇게 끝나지 아니하고 오늘이 묵은지 첫 모임이라고 제가 얘기 들었습니다. 이렇게 방향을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선교로 이렇게 틀어주셔서 그 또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고무적입니다. 네, 그런 분들을 모시게 되어서 참 고사리교회로서 감사드리고 영광입니다. 예, 저희 성도님들을 대표해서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자, 여기 조령산이 있는데요. 이 조령산을 등반하게 된 십여 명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오랜만에 시간을 내서 다 함께 산에 올라간다는 기대와 흥분으로 고사리 주차장에 모였습니다. 좀 아래 내려가면 있습니다. 잠시 후 고사리 교회를 지나서 조령산 휴양림 입구를 거쳐 정상인 구백육십칠 미터 고지의 신선봉을 향했습니다. 이들은 다 함께 신선봉에 올라 단체 사진을 찍고자 다짐하며 힘차게 걸었습니다. 그런데 한참 올라가다가 신선봉을 바로 코앞에 두고는 그만 사고가 터졌습니다. 일행 중 한 사람이 경기를 일으키고 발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증상이었습니다. 이를 본 일행들은 여태껏 흥분되던 마음이 온데간데 사라지고 신선봉을 향하는 투지도 일순간에 사그라들었습니다. 이들은 갑작스레 발작한 한 사람을 위해 걸음을 돌렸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은 그를 들쳐업고 다른 한 사람은 그의 짐을 지고 또 다른 이들은 서로 번갈아 가면서 그를 부축해 산 아래로 향했습니다. 편의상 이들을 A그룹이라고 하겠습니다. A그룹. 같은 시각 십여 명의 사람들이 다른 쪽 코스로 신선봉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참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을까요? 삼관문에서 마패봉을 거쳐 신선봉으로 향하는 코스인데 이들을 B그룹이라고 하겠습니다. B그룹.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B그룹 역시 신선봉을 바로 눈앞에 두고는 사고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한 사람이 다리를 삐끗하면서 넘어졌는데 그만 바위에 무릎을 부딪히면서 심한 출혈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그 중에 가장 손 윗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어떻게 하지? 어, 그래, 자네가 좀 남아서 저 친구를 살펴주면 좋겠군. 어쨌든 어렵게들 시간 내서 왔으니까 우린 마저 올라가겠네. 나머지 사람들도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고 이들은 정상을 향해 올라갔습니다. 남아있는 이 친구는 피가 심하게 나는 부상자에게 응급처치를 마치고 그를 부축해 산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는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이, 재수 더럽게 없네. 여기까지 왔는데 제일 막내라고 정상도 못 보고 내려가다니 말이야. 라고 말이죠. 이 두 장면은 공동체와 조직이 서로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공동체와 조직.
무엇보다 공동체는 목표가 있고 방향성이 있지만 그 안에 속해 있는 사람을 가장 소중히 여깁니다. 그래서 한 사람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 나머지 모든 사람들도 자기 일처럼 기뻐하고요. 또한 한 사람에게 문제가 생기면 나머지 모든 사람이 그를 보살피고 돌보는 일에 시간을 들입니다. 이들에게는 분명히 가고자 하는 길이 있고 목표가 있습니다. 어디죠? 신선봉. 이곳이 목표죠. 그러나 그 길을 가는 누군가에게 문제가 생기니까 모든 사람이 목표를 접고는 이 한 사람을 돌보는데 집중합니다. 신선봉을 올라가서 단체 사진을 찍는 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보았기 때문이죠. 이들에게는 공통의 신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신선봉의 장관을 보며 정상에서 단체 사진을 찍는 것보다 내 형제와 자매와 함께 그것을 보는 것이 더 귀하다. 만약 형제가 아파서 그렇게 할 수 없다면 우리에겐 그를 돌보는 것이 더 우선한다. 그것이 더 소중하다. 라고 말이죠. 이것이 공동체입니다. 반면에 조직은 목표를 정해서 성과를 내는데 전심전력을 기울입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이 힘들어지고 문제가 생겨도요, 정한 목표를 이루고 성과를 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것이 조령산이 온 이유며 신선봉에 오르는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모여있는 것이죠. 자, 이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교회는 A그룹의 사람이 많습니까? 아니면 B그룹의 사람이 많습니까? 여러분이 시작하는 이 모임은 A그룹 같습니까? 아니면 B그룹 같습니까? 저는 이 자리가 이 점을 분명히 짚고 넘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한 몸에 여러 지체가 있답니다. 그런데 상대에게 넌 못났어, 넌 오점투성이야, 너 같은 건 안 돼, 나랑 너무 안 맞아, 너 때문에 피곤해, 왜 이것밖에 못해, 넌 하나도 쓸모없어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주님이 기다리시는 모임은 조직이 아니라 뭐죠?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니까 좀처럼 납득되지 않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몸에 덜 귀 여기는 그것들을 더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자, 몸의 지체를 크게 둘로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는 부족한 지체, 또 하나는 아름다운 지체입니다. 자, 우리가 읽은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부족한 지체에게는 더 귀한 것으로 입혀주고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게 하고 귀중함을 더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누구에게요? 부족한 지체에게 말이죠. 충분히 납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아름다운 지체에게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그럴 필요가 없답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아름다운 지체에게는 귀한 것으로 입혀주고 더 아름답게 하고 귀중함을 더하고 이런 거 필요 없답니다.
이게 뭐죠? 이게 뭘까요? 자, 가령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세상에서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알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유명인의 경우 오늘 말씀에 따르면 그 사람은 아름다운 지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자, 병든 자, 장애를 지닌 자, 비정규직, 소외된 자, 그림자 아이 등은 덜 귀히 여겨지는 지체, 부족한 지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이분들에게 아름다운 것을 얻게 하고 귀중함을 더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모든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며 조화를 이루어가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조직이라면 그럴 일 없겠죠. 그러나 공동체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배를 인도하고 사회를 보고 기도를 하시고 특송을 하시고 설교를 전하고 임직자를 세우고 모든 교를 대표하는 목사 정도면 교회에서 존경받고 사랑받는 소위 아름다운 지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어떨까요? 속으로는 나 같은 건 덜 귀히 여기는 자요 부족한 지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장로라는 직분은 교회를 치리하는 최고의 권위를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성경에 목사라는 말은 없어도 장로는 명시되어 있죠. 그래서 모든 과정을 마치면 목사와 동일하게 안수를 받습니다. 또한 장로님의 아내 되시는 사모님들, 권사님들 또는 집사님들 역시 평신도의 최고 권위를 나타내는 직분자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우리 모두는 한 분도 예외 없이 소위 아름다운 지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저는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전합니다. 만약 내가 속해 있는 교회가 조직이 아니라 공동체라면, 그리고 지금 이 모임이 묵은지가 조직이 아니라 공동체라면 저와 여러분의 역할은 아주 명징해 보입니다. 부족한 지체, 연약한 지체, 소외된 지체, 보이지 않는 지체, 어려운 지체, 까다로운 지체, 나와 잘 맞지 않는 지체, 나를 힘들게 하는 지체일수록 더 귀하게, 더 아름답게, 더 소중하게 여기며 서로 같이 돌보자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 결론을 맺겠습니다. 엠지, 엠지라고도 하죠. 엠지라는 용어는 먼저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를 합쳐서 대략 십이 세에서 사십삼 세까지를 말하며 이들을 엠지세대라고 부릅니다. 뭐 우리 다 아는 용어입니다. 아마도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주들이 대부분 이 안에 포함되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안타깝게도 교회가 놓치고 있는 세대가 바로 이 엠지세대입니다. 이들이야말로 아름다운 지체인 저와 여러분이 더 귀하게, 더 아름답게, 더 소중하게 바라보며 앞장서서 품고 돌봐야 할 지체라고 보입니다.
또한 엠지는 모든 지체의 영어 이니셜이자 동시에 먼저 된 지체의 영어 이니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은 엠지, 모든 지체의 일부이며 그리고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는 엠지, 즉 먼저 지체된 분들입니다. 끝으로 제가 이 모임의 명칭이 묵은지라고 듣는 순간 한 두 달, 한 세 달 전인 것 같은데요. 그때 너무 마음에 들고 좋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영어 이니셜로 묵은지를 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엠지, 묵은지, 엠지. 그러므로 우리는 엠지입니다. 엠지 세대뿐 아니라 모든 지체, 엠지를 품는 먼저 된 지체 엠지이며 언제나 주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엠지, 즉 구수하고 풍미가 좋으며 깊은 맛을 내는 묵은지 엠지입니다. 부디 유불리와 이해관계를 따지는 이 세상 조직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기대하시는 공동체, 부족한 지체를 품고 서로 같이 돌보시는 묵은지 엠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